네. 16m의 선을 쳐놓고 2m 간격으로 리본을 표시해서 2m씩 퍼팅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네. 자, 2m 퍼팅, 또 다시 2m, 계속 계속 2m씩 퍼팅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네, 2m. 네, 양 팔꿈치로 스트로크, 스트로크. 아, 좋습니다. 딱 2m씩 끊어서 2m 끊어서 양 팔꿈치로 스트로크 하는 겁니다. 양 팔꿈치로. 그럼 양 어깨가, 예, nice shot. 예. 2m 끊어서 스트로크입니다. 탕탕 끊어서 양 팔꿈치로 퉁. 네, nice shot. 다시 한 번만 2m 해봅시다. 좋습니다. 2m 스트로크입니다. 자, 2m. 자, 16m로 2m 끊어서, 자, 8코스를 지나갑니다. 제일 코스. 오케이. Nice shot. 두 번째 홀입니다. 자, 끊어서 2m 샷입니다. 스트로크. 예, 양 팔꿈치로 투. 예. 자, 이제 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양 팔꿈치로 스트로크 합니다. 예. 우측 팔꿈치로 빼고 우측 팔꿈치로 밀어서. 네. 퍼트는 오른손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팔꿈치로 들어서 오른쪽 팔꿈치로 밀면 오른쪽 어깨로 스트로크가 됩니다. 오른쪽 팔꿈치로 빼고 오른쪽 팔꿈치로 여면 스트로크가 됩니다. 네. 자, 다시. 자, 스트로크 take back 툭. 네, 좋습니다. 네. 다시 스트로크. 팔꿈치로, 오른쪽 팔꿈치로 빼고 오른쪽 팔꿈치로 잡아 이으면 됩니다. Nice shot. 자, 이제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오른쪽 팔꿈치로 들어서 오른쪽 팔꿈치로 스트로크 합니다. 자, 스트로크. 예, 좋습니다. 자, 2m 샷을 계속 해봄으로 해서 모든 스트로크의 기본이 2m 샷입니다. 자, 2m 스트로크. 그 2m 안에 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nice. 네.
파크 골프에서는 어프로치가 퍼팅입니다. 퍼팅. 대부분 퍼팅입니다. 어프로치 샷이 퍼팅으로 간주됩니다. 퍼팅. 자, 첫 번째 스트로크, 더, 나이스. 두 번째 스트로크입니다. 두 번째. 예, 모든 샷은 2m 스트로크로 퍼터는 진행해야 됩니다. 그 2m면 1m도 되고 4m도 되고. 자, 좋습니다. 뭐 튀네요. 중간에 그 튀네요. 예. 공자리가 잘못됐습니다. 자, 세 번째 스트로크 합니다. 세 번째. 자, 우측 팔꿈치로 들어서 우측 팔꿈치로 들어갑니다. 팔꿈치로 들어서, 예, 나이스. 자, 세 번째. 자, 우측 팔꿈치로 들어서 우측 팔꿈치로 스트로크. 예, 예. 지금은 여기 잔디기 때문에 굴리는 샷을 합니다. 자, 라이가 좋고 라인이 좋으면 때리는 스트로크를 하는데 지금은 굴리는 스트로크입니다. 자, 다시 two, nice. 2m 굴리는 스트로크. 자, 16m 8번 치면 16번 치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16홀을 도는 거예요. 지금 순식간에 16홀을 도는 거예요. 2m 안에 티샷을 2m 안에 하고 2m에 스트로크를 합니다. 그러면 two putt 하면 two putt, two 퍼트. 자, 15번째 스트로크. Nice shot. Nice 스트로크. 자, 마지막 16번째 스트로크를 합니다. 예, 16홀. 자, 예, 2m 퍼트. Nice. 예, 감사합니다.